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꽃이야기 8월의 주인공은 백일홍과 능소화로 정했습니다. 올해 유난히도 강한 땡볕과 수그러질 줄 알았던 코로나19의 재확산으로 걱정스러운 시간 속에서도 꽃들을 볼 수 있어 잠깐씩이나마 위안이 되었습니다. 하얀 구름이 드리워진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청명한 여름 풍경을 연출하는 여름 꽃들에 대한 애정과 호기심을 안고 그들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먼저 백일홍 이야기입니다. 백일홍의 꽃말은 인연, 그리움입니다. 이 외에도 색깔별로 고유한 꽃말이 있는데 주황은 헌신, 흰색은 순결, 선한 마음, 노랑색은 사랑하는 사람을 잊지 않겠다입니다. 백일홍은 꽃이 오랫동안 시들지 않고 피어 있기 때문에 꽃이 100일 동안이나 붉게 피어 있다는 뜻의 백일홍이라는 이름을 얻었는데요. 초롱꽃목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로서 우리나라에 귀화된 식물입니다. 백일홍의 속명과 영어 이름인 지니아는 본래 멕시코 산야에서 자생하던 잡초 수준의 백일홍을 유럽에 처음으로 소개한 독일의 식물학자 진의 이름을 붙인 것이랍니다. 이후 백일홍은 여러 번의 화려한 변신을 거듭하며 세계 여러 나라로 퍼져나갔고, 우리나라에는 18세기 이전부터 관상용으로 심어 길렀다는 기록에 따라 우리 민족과도 오랜 기간 함께 해온 친근한 꽃입니다. 그러고 보니 어릴 적 장독대 옆 작은 화단 둘레에 맨드라미 채송화와 함께 피고 지던 백일홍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최근에는 화분에 심어 기를 수 있게 개량된 키가 작고 귀여운 미니 백일홍도 나오고 있습니다. 배수가 잘 되고 부식질이 많은 참흙에서 잘 자라며 배수가 나쁘면 뿌리가 쉽게 썩으므로 화분에 심을 때나 여름철에는 배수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백일홍에 대한 전설로서는 옛날 어촌 한 마을에는 해마다 처녀를 제물로 삼아서 제사를 올려야 무사히 1년을 넘길 수 있고 마을에 재앙이 생겨나지 않는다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딸을 데리고 있는 부모들은 걱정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제물로 바쳐진 처녀를 잡아가는 것은 백년 묵은 이무기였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웅이라는 청년과 순이라는 처녀는 서로를 아끼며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가을, 둘이는 혼인하기로 약속했는데 그 해의 제물로 순이가 뽑혔습니다. 정해진 일을 뺄 수도 바꿀 수도 없었습니다. 웅이는 생각하기를 이무기와 싸워서 없애버리고 순이를 구하기로 하였습니다. 청년은 떠나기 전에 약속하기를 100일이 되도록 오지 않거나 빨간 깃발을 꽂고 오면 내가 죽은 것이니 도망을 가고 흰 깃발을 꽂고 오면 승리한 것이니 마중을 나와달라고 하였습니다. 그 후 100일이 다 될 때까지 그쪽을 보며 기도하고 웅이를 기다리며 기도했는데 100일이 되는 날 배의 앞머리가 보였습니다. 달려가던 순이는 그만 그 자리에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웅이는 돌아와 슬퍼하며 순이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었습니다. 다음 해부터 그 자리에서 붉은 꽃이 100일 동안 피었다가 지곤 했는데 그때부터 사람들은 그 꽃을 백일홍이라 불렀다 합니다. 너무 단아하고 예쁜 꽃인데 이렇게 안타까운 이야기가 붙여진 걸 보면 세상살이가 늘 녹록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여기서 잠깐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윤딴딴의 여름꽃입니다.
널 처음 본 순간 그냥 나도 모르게 멍하니 웃고만 있었어. 이게 무슨 일인지 내게 무얼 한 건지 너만 보게 돼.
시간이 갈수록 내 모든 세상은 온통 너로 물들어 갔고 이제 나의 하루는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너로 시작되는 거야. Oh.
꽃바람에 살랑이던 내 마음과 꽃보다 더 아름다웠던 네 모습에 두근거리는 나의 마음을 너는 아는지.
눈부시게 밝게 빛나던 하늘과 구름보다 더 달콤했던 네 미소에 나의 눈에는 오직 너만을 담을 수밖에 없는 거야. Oh my lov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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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시에 나른나른 너는 내 눈에 아른아른데 넌 내 하루가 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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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와 함께라면 내 삶에 지각이란 건 없는 거야. No.
꽃바람에 살랑이던 내 마음과 꽃보다 더 아름다웠던 네 모습에 두근거리는 나의 마음을 너는 아는지. No.
눈부시게 밝게 빛나던 하늘과 구름보다 더 달콤했던 네 미소에 나의 눈에는 오직 너만을 담을 수밖에 없는 거야. Oh my love.
넌 나의 행복한 꿈이야.
그 꿈속에 매일 난 살고 싶어.
그렇게 내 곁에 항상 머물러줘. 나는 널 품에 안고 사랑을 말할게.
바람에 살랑이던 내 마음과 꽃보다 더 아름다웠던 네 모습에 두근거리는 나의 마음을 너는 아는지.
거리는 눈부시게 밝게 빛나던 하늘과 구름보다 더 달콤한 네 모습에 나의 눈에는 오직 너만을 담을 수밖에 없는 거야. Oh my love. Oh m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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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두 번째 꽃 능소화 이야기입니다. 능소화의 꽃말은 명예입니다.
원산지는 중국이고 우리나라 전역에서 심어 기르는 덩굴나무입니다. 꽃이 밤의 어둠을 능가할 정도로 환하게 핀다고 해서 능소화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 합니다. 길이는 8에서 10m쯤이며 곳곳에서 공기뿌리가 나와 다른 물체를 붙잡고 줄기를 뻗어가는 덩굴 식물입니다. 꽃은 7, 8월에 피며 새로 난 가지 끝에 원추 꽃차례로 달리고 지름 6에서 7cm, 노란빛이 도는 붉은색입니다. 열매는 삭과이며 기둥 모양 두 개로 갈라지고 9월에서 10월에 익습니다. 주택가 주변에 관상용으로 많이 심고 있습니다. 꽃이 귀한 여름날의 아쉬움을 달래주는 능소화는 고즈넉한 옛 시골 돌담은 물론 삭막한 도시의 시멘트담, 붉은 벽돌담까지 담장이라면 가리지 않고 담쟁이 덩굴처럼 빨판이 나와 무엇이든 가리지 않고 달라붙어 아름다운 꽃세상을 연출하는데요. 가장자리가 톱날처럼 생긴 여러 개의 잎이 한 잎자루에 달려있는 겹잎이고 회갈색 줄기가 길게는 10여 미터 이상씩 꿈틀꿈틀 담장을 누비고 다니는 사이사이에 나팔 모양의 꽃을 피웁니다. 꽃은 그냥 주황색이라기보다 노란빛이 많이 들어간 붉은빛이며 화려하면서도 정갈한 느낌이 듭니다. 5개의 꽃잎이 얕게 갈라져 있어서 정면에서 보면 작은 나팔꽃 같습니다. 옆에서 보면 깔때기 모양의 기다란 꽃통의 끝에 꽃잎이 붙어 있어서 짧은 트럼펫이 연상되기도 합니다. 꽃이 질 때는 꽃잎이 하나하나 떨어져 날아가 버리는 보통의 꽃과는 달리 동백꽃처럼 통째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시골에서는 흔히 처녀꽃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려집니다. 꽃은 감질나게 한두 개씩 피지 않고 원뿔 모양의 꽃차례에 붙어 한창 필 때는 잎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핍니다. 한번 피기 시작하면 거의 초가을까지 피고 지고를 이어갑니다. 우리나라의 능소화는 시대는 알 수 없지만 중국에서 들어온 것으로 짐작할 뿐 기록으로 남아있는 것은 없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자위라 하였으며 줄기, 뿌리, 잎 모두 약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방을 보면 몸을 푼 뒤에 깨끗이 못하고 어혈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것과 자궁 출혈 및 대하를 낫게 하며 혈을 보호하고 안태시키며 대소변을 잘 나가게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부인병에 널리 쓰이는 약재로 일찍부터 재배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날에는 귀한 약나무에서 관상용으로 사람의 눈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능소화는 원래 남부지방에서 주로 심던 나무였고 20세기 초까지만 해도 서울에서는 매우 보기 드문 꽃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옛날보다 날씨가 훨씬 따뜻해진 탓에 지금은 서울을 포함한 중부지방에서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겨울에 들어서서 잎이 지고 나면 마치 가느다란 실을 세로로 덕지덕지 붙여놓은 것 같은 회갈색의 줄기가 특별히 눈에 띕니다. 줄기는 세월이 그렇게 많이 지나지 않아도 고목줄기의 느낌을 줍니다. 능소화는 겨울 줄기가 볼품없지만 앙상함이 아니라 그 나름의 기품을 잃지 않습니다. 근래 들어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능소화 외에 최근에 들여온 미국 능소화를 주로 심고 있는데, 미국 능소화는 꽃의 크기가 작고 거의 위를 향하여 피며 더 붉은색을 띠는 것이 보통 능소화와의 차이점입니다. 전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화라는 궁녀의 애달픈 사랑의 전설이 있는데요. 궁녀 소화는 어느 날 임금님의 눈에 띄어 하룻밤에 성은을 입고서 빈이란 자리에 오르게 되었고 궁궐 한 곳에 처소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임금님은 그 후론 소화의 처소에 발길이 뜸해졌답니다. 임금님은 소화의 처소로 오시던 길에 다른 빈들의 유혹에 넘어간 것이겠지요. 이런 사실을 알리 없는 소화는 임금님 오시기만을 목 빠지게 기다리며 하루하루 시간을 보냈는데요. 임금님의 발자국 소리라도 들리지 않을까 소화는 처소 주위를 서성이며 수시로 담장 밖을 살피기를 한 달, 두 달, 1년, 2년, 임향한 일편단심에 무심한 세월은 흘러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무더운 여름날 기다림에 지친 불쌍한 소화는 결국 두 번 다시 임금님을 뵙지 못하고 시름시름 앓다가 눈을 감게 되었는데요. 소화가 눈을 감으며 시녀들에게 남긴 유언은 저를 처소 담장 아래 묻어주세요. 죽어서라도 임금님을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렇게 담장 밑에 묻힌 소화는 이듬해 여름 아리따운 궁녀 소화의 모습을 닮은 아름다운 꽃으로 환생하였고요. 바로 그 꽃이 더위가 시작되는 여름날 덩굴을 뻗어 담장 너머로 꽃을 피우는 능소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름꽃 백일홍과 능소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길고 길게 느껴졌던 여름도 끝자락에 온 것 같습니다. 산책길에 무뚝뚝한 인상의 중년 남성분이 꽃사진을 찍는 모습을 보면서 누구나 내면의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게 하는 꽃의 매력을 느낍니다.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미소를 보내고 마음의 평화를 건네는 길가에 피어나는 꽃들을 통해 각박해지는 마음에 여유와 행복을 느끼는 시간들 되시길 바라며 마침 노래는 SG 워너비의 랄랄라입니다.
그대는 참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세찬 바람 앞에서 꺼질 듯한 내 사랑도 잘 참고서 이겨내줬어요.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맘 많아요. 그댄 내 곁에 살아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그대 처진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고운 손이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 세상이 등 돌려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랄랄라.